자, 이번 시간에는 휴지케이스 모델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콘바의 Primitives에서 박스를 클릭을 해주세요. 박스의 길이는 50, 넓이는 70, 높이는 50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원하는 위치에 박스를 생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Modify의 Fillet을 클릭을 해주세요. Fillet 적용 모서리는 박스의 세로 모서리들입니다. 세로 모서리 4개를 모두 클릭하시고요. Fillet Radius 값을 10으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Modify의 Shell을 클릭을 해주세요. Shell 적용면은 박스의 가장 윗면입니다. 윗면을 클릭하시고 Thickness Inside 값을 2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점을 top으로 바꿔주세요. View box에서 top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스케치를 투영을 할 거예요. 투영을 하실 때는 스케치에서 프로젝트를 클릭하시면 돼요. 프로젝트는 먼저 적용 대상인 면을 클릭하시고요. 마우스 포인트를 우측 혹은 모는 종이 쪽으로 잠깐 빼시고 다시 적용 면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케치가 투영이 되었죠. 이제 이 스케치를 가지고 돌출을 할 거예요. 먼저 돌출을 하기 전에 view box의 시점을 top과 front 사이에 시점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Construct에서 Extrude를 클릭해 주시고요. 테두리를 제외한 가운데 면을 잡고 화살표의 아랫방향으로 이만큼 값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Construct에서 Extrude를 클릭하시고요. 이번에는 테두리 스케치 면을 잡고 화살표 진행 방향으로 이만큼 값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투영된 이 스케치는 이제 불필요하기 때문에 탐색바에서 Hide Sketch를 눌러서 스케치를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view box에서 top의 시점으로 바꿔주시고요.
스케치 원과 스케치 사각형을 통해서 눈과 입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 서클, 눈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스케치 사각형으로 입을 그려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케치 원과 스케치 사각형은 Extrude 기능을 통해서 구멍을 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View box에서 top과 front 사이의 시점으로 바꿔주시고요. Construct의 Extrude를 눌러서 스케치 원과 스케치 사각형을 잡고 화살표의 아랫방향으로 관통되게끔 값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스케치 원과 스케치 사각형은 불필요하기 때문에 탐색바에 Hide Sketch를 눌러서 스케치를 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사각형, 입으로 뚫은 이 사각형은 fillet 기능을 통해서 모서리들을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Modify의 Fillet, 입 형상의 세로 모서리들을 잡고요. Fillet Radius를 2로 설정해서 형태를 부드럽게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Material에서 재질과 색상을 입히면은 휴지케이스 모델링이 완성이 됩니다.